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20장 17절부터 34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26절, 27절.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오늘 말씀을 관찰하면 이 말씀이 먼저 나오죠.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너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바로 앞에 25절 보면 이방인들의 집권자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주관하고 권세를 부리는 것을 좋아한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렇게 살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하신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크고자 하는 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 사람들의 소망이죠. 제자들의 소망이죠. 특별히 자신의 아들들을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부탁했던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 생각이죠. 또 그 말을 들으면서 옆에서 화가 났던 제자들의 생각이죠. 어떻게 클 수 있는가? 큰 사람이 될 수 있는가? 어떻게 으뜸이 될 수 있는가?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섬기는 자, 종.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종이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의 리더들이 원하는 것처럼 그냥 마음대로 주관하고 권세 부리고 높은 자리 중요한 게 아니라 섬기는 자, 그 자리의 자리로 내려가야만 그 사람이 진정한 큰 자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 정말 섬기는 자로 살아야겠구나. 섬기는 자가 큰 자구나. 오늘 메시지, 섬기는 자가 큰 자다. 아멘. 그렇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사람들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고 군림하는 자가 큰 자가 아니라 겸손하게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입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래라 저래라 호통치고 명령하는 사람이 큰 사람이 아닙니다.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입니다. 나의 고집, 나의 욕심을 꺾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 바로 섬김이란 희생입니다. 섬김은 존중이고 섬김은 희생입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사셨습니다. 주님께서 섬김을 받으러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섬긴다는 것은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 섬긴다는 것은 희생하는 겁니다.
누구를 만나든 어떤 장소에 있든 오늘 섬김의 자리를 선택하십시오. 그 사람이 큰 사람이요, 그 사람이 으뜸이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예수님의 섬김의 삶이 당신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적용, 예수님을 따라서 섬기며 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의 모습을 따라 주님의 삶을 따라 섬기며 사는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